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귀염식국의 김연우입니다. 참 귀엽죠?
<laughs> 뭔 소리. 안녕하세요, 유니미니의 미니예요.
예, 맞습니다. 여기 상자가 왜 있어? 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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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. 엔더맨을 소환해줍니다. 미니님 나중에 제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.
네.
나중에 보세요.
네.
이제 엔더맨을 소환하면 안 되겠는데. 사다리로 올라가 줍니다. 그 다음에 옥상으로 와서 수영장에 보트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승선해줍니다. 그 다음엔 움직여줍니다. 이렇게 밖으로 나와요. 여러분들. 이거 버그인가요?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